로마서 5장 12절에서 21절 말씀의 제목은 새 생명 안에서 왕노릇, 이런 제목입니다. 자, 모든 생태계는 생명으로 존재케 하는 기능과 법칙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 속에서도 존재케 하는 기능과 법칙이 있습니다. 그러한 원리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의 세력에서 벗어나 의로워졌습니다. 즉 죄의 심판에서 완전히 무죄함을 선고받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함을 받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를 믿음으로 의로워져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어떠한 영적인 원리와 법칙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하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죄가 언제 누구를 통해 들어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죄로 인해 미치는 영향력은 무엇입니까? 12절을 봅니다. 죄는 한 사람을 통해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죄는 그 한 사람 아담을 통해 들어옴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가 오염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의 세력이 이 세상을 지배케 되었습니다. 또한 죄로 인해서 뭐가 들어왔습니까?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는 명령을 아담은 어긴 것입니다. 어떻게 불순종한 죄와 사망은 불가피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망은 육체적인 죽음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관계 단절을 말할 수 있고, 또 지옥의 형벌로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죄로 인한 사망은 하나님과의 단절, 지옥의 형벌로 영원한 죽음이 오게 된 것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미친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한 사람에 의해서 세상에 들어온 죄가 이렇게 보편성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보편이라는 것은 잘 알 것입니다. 보편은 캐톨릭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 사람이라고 하면은 모든 사람을 통칭해서 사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죄도 아담 한 사람의 죄가 모든 사람을 보편적으로 미쳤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대의 관점에서 죄는 언제부터 존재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13절을 봅니다. 죄는 율법이 있기 전에 이미 존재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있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비록 기록된 율법으로 죄를 심판하지 않으셨으나 모든 인류는 모태에 있을 때부터 저주 아래 태어났고 저주 아래 있다고 말합니다. 즉 율법이 공포되지 않았을 때의 범죄자들도 결코 죄의 형벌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모세 율법이 주어지기 전까지 기간 죄의 결과로 생기는 사망이 인류를 지배했다는 점에서 증명이 잘 되고 있습니다. 모세 율법이 적용되기 이전에 이 시대에 어떤 예를 들 수 있습니까? 아우를 죽인 가인이 하나님께 형벌을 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또 죄악에 관영했던 때에 노아의 당시의 사람들이 홍수로 심판을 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또 바벨탑 사건이 있고 음란한 소돔과 고모라 성의 멸망 등 구약에 기록된 구체적인 신뢰를 통해서 우리는 죄에 대한 대가가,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 어떠했는지를 신뢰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죄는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기간에도 모든 사람 가운데 역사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구절에서는 죄의 역사성과 보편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주어진 것은 죄를 정죄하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 죄가 있었던 사람들은 죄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서 죄의식이 없다고 봅니다. 예, 죄를 짓고도 이게 무슨 죄인가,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화나면은 무슨 짓을 못해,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보면 하나님의 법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죄를 지어놓고도 합리화하는 것이죠. 술 먹으면 누구나 다 음주운전할 수 있는, 음주운전해서 사고 날 수 있는 거야. 큰일 날 소리입니다. 말이 안 되죠. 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어기면 안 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율법을 준 목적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율법을 줌으로 인해서 사람이 죄의 선이 어딘지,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어딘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로 인한 사망은 언제부터 이 세상에서 왕노릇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4절을 봅니다. 죄로 인해 사망은 아담부터 모세까지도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아도 사망이 왕노릇했다는 것입니다. 모세 때부터 율법을 받았잖아요. 율법 이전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죄를 짓게 되면 거기에 대한 벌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담의 범죄는 하나님께 대한 뭐지요? 불순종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부분입니다. 아담의 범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불순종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되어 보려고 하는 두 번째는 교만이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이것은요, 타고나는 거예요. 이게 본성으로. 아담의 후손된 우리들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 두 가지는 본성으로 타고나서, 죄성으로 타고나서 없어지잖아요. 예수를 믿어야지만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모세 이전의 사람들이 이와 동일한 범죄를 짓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동일한 죄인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담 안에서 거역하는 본성, 지금식으로 말하자면 죄의 유전자 DNA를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호세아 선지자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인간의 범죄가 단순히 자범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파생된 근본적인 죄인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는 자들에게도 사망이 왕노릇했다는 것은 세상이 죄악으로 충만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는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죄는 계속 번성하는 능력이 있어요. 죄의 커짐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다 적극적으로 죄악의 세력을 꺾을 수 없을 만큼 죄성은 강해졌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말에 대조되는 것으로 바울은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 그보다가 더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 다른 성경에는 표상이라는 말은 아담을 그리스도의 표상이라고 한 것은 이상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신분이나 인류에 미친 영향이 판이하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아담이 그리스도의 표상이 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아담이 옛 시대의 시조이죠. 그리스도는 새 시대의 시조이기 때문에 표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아담의 범죄가 모든 사람에게 미쳤듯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도 모든 사람에게 미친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아, 죄성에는 누구든지 빠져나올 수 없어요. 그렇지만 예수 믿으면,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속에서 고백되어지고 실천되어질 때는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이길 수 있는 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범죄로 인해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그러나 한 사람 누구의 은혜가 많은 사람이 넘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5절을 봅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그 죄로 적용받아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12절에서 바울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본절에는 모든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같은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나 많은 사람이나 같은 어원으로 사용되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사망에 처하게 되었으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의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렸습니다. 뭐가요? 이 죄성을 하나님의 은혜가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우리가 중요하죠. 세상의 법칙에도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전기에서 S극, N극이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것처럼, 기후에도 저기압과 고기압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도 은혜의 법이 있고 죄의 법이 있단 말입니다. 이 죄의 법은요, 은혜의 법으로 말미암아서 이기게 되는 건지, 우리가 어떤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심리학을 공부한다고 해서 절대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 속에 성령이 들어와야 돼요. 새로운 법이 들어와야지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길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은사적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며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물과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기 때문입니다. 범죄가 한 사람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었듯이 은혜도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로써 상반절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이 아니하기라는 의미에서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으리라. 이 말은 강물이 뚝에서 넘쳤다는 뜻으로 그리스도의 은혜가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음이 있을 정도로 넘치며 모든 믿는 사람에게 구별 없이 풍성하게 부여됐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게 큰 은혜죠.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내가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의 왕이 되셨다는 뜻이 있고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것이 진정한 우리의 선지자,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는 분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진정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제사장이 되었다는 그런 뜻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되어 주셨다. 그 사실을 너희가 믿으면 구원을 받겠다고, 의로워지겠다고, 칭의를 받겠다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겠다고, 새 생명이 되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건 믿을 때만이 우리가 죄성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주어진 선물이 한 사람으로 인한 정죄와 다른 것은 또 무엇입니까? 16절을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인한 것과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선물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선물을 가리키는 것이죠. 죄의 심판은 한 사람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의 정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아담의 시족, 아담의 우리 조상이 한 사람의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서 그 유전인자를 가지고 다 태어나서 우리는 죄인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후손들이 모래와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번져나가고 번성해 나간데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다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지는 이 십자가의 은혜는, 이 부활의 은혜는, 이 성령의 은혜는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이게 아담하고 지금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은혜와 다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롭다 하심을 칭의라고 하잖아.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을 칭의란 말을 씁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인류 이후에 무엇이 군림하여 왕노릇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7절을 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왕노릇했다. 꼼짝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왕이 말하면 신하는 꼼짝 못해요. 왕이 법이에요. 그 왕이 하는 말을 지키면 살고 안 지키면 죽는 거예요. 사망이 왕노릇했다. 죄가 왕노릇했다는 것입니다. 꼼짝 못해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요, 자유함이 없었어요. 이거는 우리가 영적으로 체험을 해보면 압니다. 지금 명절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토정 비결을 보고 사주팔자를 보고 그 다음에 손금을 보고 인상을 보고 성격을 보고 그렇게 합니다. 굉장히 그들은 그걸 아주 중요시 여겨요. 아주 법처럼 여깁니다.
그런데 또 그게 보면 또 좋지 않은 것은 또 맞아 떨어져요. 보면 좋은 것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안 좋은 것은 이상하게도 잘 맞아 떨어집니다. 죽는다 그러면 죽고 안 좋다 그러면 안 좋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게 죄성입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이길 수 있는 건 성령의 생명의 법이에요. 의의 법입니다. 하나님 믿음은 없어져요. 응? 사주팔자고 뭐고 예수 믿으면 그거 없어요. 너희가 믿음대로 되리라 그랬거든요. 너희가 말씀의 고백대로 되리라. 너희가 기도하면 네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을 믿으라고 했기 때문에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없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기도하면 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게 은혜의 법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가 선하게 창조된 세상에 들어와서 온 세상을 오염시켰습니다. <clears throat> 그 죄의 세력이 이 세상에 통치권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본래 하나님을 최고의 통치자로 삼고 그의 대리자로 인간 그리고 인간의 지배를 받은 만물순의 질서 세계가 죄의 지배 세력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대신에 죄, 사단이 최고 통치자로 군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존재가 완전히 무시되어 버림과 동시에 인간도 아무 주체의식도 없이 죄의 왕노릇을 하게 되었다고 성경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도 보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세상의 왕노릇한 사탄을 이겼는지를 잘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5절 7절에 보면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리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고 사단이 예수님께 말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경배할 자는 하나님밖에 없다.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물러가라고 했을 때에 그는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사단은 꼼짝을 못하게 된 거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예수를 믿는다는 의미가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고 또 그게 힘이 되는지를 잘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세상의 지배권을 행사할 권리를 부여했을까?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인간이 사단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이 선악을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걸 어겨버리고 사단의 말을 들은 것이죠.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내가 사단의 말을 들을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말을 들은 것인가? 내가 세상을 따라갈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것인가? 늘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면 승리자가 되는 것이요, 세상을 따라가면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갈래 길에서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하고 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할 때 승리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왕노릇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이 악한 것들이 지배하는 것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낸다고 그러면 다른 사람의 속에 있는 귀신 쫓아내려고 많이 애를 쓰는데 그건 좀 무식한 행동 같아요. 그런데 내 속에 들어오는 귀신부터 쫓아내요. 악한 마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그 다음에 아주 아주 그냥 때려 죽일 듯이 아주 나쁜 그런 마음이 들어올 때는 그 사단이 주는 마음입니다. 그건 우리가 명령해야 돼요. 나를 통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거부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나님 주신 것은 두려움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했으니 그 마음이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주시는 생각은 재앙이 아니요 패망이 아니요 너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고 평안을 주는 것이다. 평화를 주시는 것이다. 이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 마음이 우리에게 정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용납을 하고 그 반대되는 모든 개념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돼요. 그런 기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면 아이고 우리가 원래 좀 성격이 그래. 그런 생각을 하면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우리 성질이 급해가지고 우리는 그런 거 보면 못 참아. 그 하나님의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참을 때 되면 참아야 되고 말을 절제할 때는 해야 되고 명령을 해서 우리 속에 악한 것들이 들어올 때는 물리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은 어떻게 정죄에 이르게 되었으며 어떻게 하여 그 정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는 생명이 이르게 되었습니까? 18절을 봅니다. 인간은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많은 후손이 정죄에 이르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범죄로 인해서. 그 범죄가 뭐였습니까? 불순종이고 하나는 교만이었어요. 딱 두 가지입니다. 그거를 우리가 봅니다. 그 다음에 한 사람이라는 표현이 일관되게 반복되고 있는데 그건 대표성을 갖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 아담의 범죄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죄의 유전 인자가 우리 속에, 우리 피 속에, 우리의 의식 속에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빠질 수 있는 것은 예수 믿음으로 성령이 우리의 심령 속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해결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함을 받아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한 사람이 무엇 때문에 죄인 되었으며 또 한 사람이 무엇 때문에 의인이 되었습니까? 19절에 봅니다. 한 사람 아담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되었다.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명령을 걷어찼단 말입니다. 이러면 안 되죠. 우리 속에도 그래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성질 낼 거 다 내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몹쓸 짓을 다 합니다. 그러면 안 되죠. 성령이 임했는데 우리가 자라가지 못하는 아이와 같은 거예요. 물론 예수 믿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만 자라나지 못한 그런 걸 보면 굉장히 안타깝죠. 그래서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짓다는 것은 불순종한 행위요, 하나는 교만한 행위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됐단 말이에요. 그 순종을 누가 회복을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 회복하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쁜 아가로 오신 것이 아니에요. 그분은 제물 되기 위해서 오셨단 말입니다. 왜요? 히브리서 9장 22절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고 그랬거든요. 누군가가 대신해서 나를 피를 흘려 주셔야지만 죄가 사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그 일이 안 일어나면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 한 사람이 죽는 것은 하나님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순종하셔서 하나님 앞에 순종, 죽음의 순종을 통해, 죽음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했단 말입니다. 그것을 내가 믿으면 구원을 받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로워지겠다고, justification이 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예수를 네가 믿으면, 그 부활하신 것을 믿으면, 그 승천하시고 보내주신 성령을 내 마음속에 믿고 그 성령이 내 속에 기능하는 것을 내가 의식한다면 구원이 되고, righteousness, 새로운 의의 새 생명이 심겨져서 이제는 거기서 자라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으로 무엇이 더해졌습니까? 죄가 더한 것에 무엇이 넘쳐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20절을 봅니다. 율법이 들어와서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율법으로 인해서 죄가 확실해진 것이지 율법을 통해서 범죄를 더 늘어나게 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범죄한 사실을 확실히 현미경을 쓰고 영적 현미경을 쓰고 내 자신을 보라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은혜를 받고 보니까 성령이 임하고 보니까 내가 얼마나 악독하고 내가 얼마나 악하고 소리를 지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준 것은 바로 그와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는 사람들이 처음에 보면 울 때에 그래서 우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몹쓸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죽일 놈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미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죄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에요. 죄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그것도 몰라요. 죄를 짓고 사는지, 술 취한 사람이 매일 나는 술을 안 취했다 그러고, 술을 그렇게 먹으라고 그렇게 퍼먹어놓고 밤새도록 퍼먹고 딱 한 잔밖에 안 먹었다 그러고 거짓말을 치고 그런 것입니다. 죄 지은 사람들이 그래요. 내 죄가 없어. 내가 뭔 죄가 있어. 저 사람이 내한테 해코지하고 내한테 앙갚음을 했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대해서 그냥 정당방위를 해줬을 뿐인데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그렇지만 은혜 받은 사람들, 내가 죄인입니다. 모든 주체가 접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율법이 주어진 곳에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또한 넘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율법은 죄를 드러나게 하지만 이 죄를 졌지만 이 죄를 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도 넘쳐졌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은혜예요. 그걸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겨자씨할 만한 믿음만 있어도 너희가 이 산을 들어 저리로 옮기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믿음이 그렇게 강하다는 것이죠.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사랑을 가지고 실천할 때 우리 속에 기쁨이 넘치는 것처럼 우리가 인간적인 사랑은요, 상대성을 가지고 있어서 꼭 대가를 요구합니다. 내가 이렇게 해줘, 너 왜 안 해? 이게 되면 사랑이 아니죠. 그리스도의 사랑은 뭐죠? 자기 자신을 죽이기까지 하면서 희생한 그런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죄가 왕노릇한 것은 무엇이며 은혜가 무엇으로 왕노릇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 절을 봅니다. 21절을 봅니다. 죄는 사망 안에서 왕노릇했다고 했습니다. 죄가 왕노릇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꼼짝 못하게 하는 거예요. 선택의 여지가 없도록 코너에다 가두는 거예요. 죄가 꼼짝을 못해요. 근데 사람들은 내가 예수 안 믿고 나는 멘탈이 강하기 때문에 죄 같은 걸 이길 수 있어. 아닙니다. 그건 이길 수 없어요. 죄는 이길 수 없어요. 한번 죄를 지면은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교도소 같은 경우에도 보면 살인자들을 위해서 늘 보면 거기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건 굉장히 잘하는 거죠.
그들을 거듭나게 하고 그들을 새로운 사람을 만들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어요. 왜? 죄를 이길 수 있는 법은 생명의 성령의 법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은혜는 의로 말미암아서 왕노릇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도 왕노릇하면 그 왕노릇을, 그 왕권을, 그 죄의 왕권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은혜로 왕노릇하는 거예요. 복음으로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미움을 뭘로 덮어버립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미움이 사랑을 덮을 수는 없어요. 사랑은 미움을 덮을 수 있습니다. 그런 강력한 힘이 생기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죄와 사망의 세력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죄의 심판과 형벌에서 벗어나 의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 부은 바 되었다고 로마서 5장 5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생명으로 기능하고 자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왕노릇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자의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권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기도함으로 어떠한 문제든지 해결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